안녕하세요. 법련사 범범입니다. 우리는 모르는 것보다 아는 지역이라도 선택할 거예요. 그, 그거 정상이에요. 왜냐면 일단 지옥이라도 우리 알고 거기 익숙해서 편안해요. 어느 정도 편안해요. 모르는 거 본능적으로 너무 위험하고 무슨 일 생길지 모르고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안 가고 싶어요. 그리고 행동 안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사람 그런 사람 안 만나고 싶어요. 너무 정상인 마음이에요. 그렇지만 수행하는 사람이면 사실 수행하는 사람 아니라도 성장하고 싶은 사람, 내가 어느 정도 마음 넓게 하고 싶은 사람, 자기 익숙한 편안함 속에서 살면 성장 안 돼요. 그렇지만 더더욱 수행하는 사람, 열어 있는 마음 너무너무 중요해요. 열어 있는 마음 없으면 아무리 수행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경전 공부해도 참선, 염불, 절해도 마음 닫아 있으면 그냥 자기 안 작은 자리에 아무 수행 소용 없어요. 그래서 우리 다 각자 다 편안한 안에 편안한 구역이 있어요. 각자 다 달라요. 예를 들어서 우리 편안한 구역 다 여기에요. 우리 여기 있으면 편안하고 그 밖으로 나가면 무섭고 가기 싫어요. 뭐 그 밖 여기서 나오기 절대 나오기 싫어요. 근데 우리 여기서 나 여기서 조금씩이라도 나, 나와야 도전. 여기서 나오는 거 도전이에요. 도전하면 그때 수행 시작해요. 그리고 성장할 수 있어요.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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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우리 하나씩 그 편안한 구역 조금 넓어지고 넓어지고 더 넓어지고 그리고 도전하는 마음 더 넓게 해요. 그럼 더 적어져요. 도전하는 마음 더 넓어지고 넓어지고 편안한 구역 이렇게 이렇게까지 더, 더 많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넓 조금씩 더 조금씩 그 편안한 구역 넓어져야 돼요. 그 넓어지는 방법 도전하는 것, 도전. 근데 사람마다 도전 달라요.
어떤 사람 물건 너무 좋아하는 사람 진짜 에, 자기 살펴야 돼요. 물건 너무 저, 좋아하는 사람 조금씩 그 물건 줘야 돼요. 어떤 뭐 작은 물건에도 집착할 수 있어요. 예쁜 염주, 단주 아니면 뭐 예쁜 그릇, 예쁜 컵, <laughs> 예쁜 펜 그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 마음 보면 꼭 다른 누구한테 줘야 돼요. 특히 뭐 일부러 안 찾아도 돼요. 어떤 데 누가 와서 어 너무 컵 예뻐요. 나한테 주세요. 이런 상황 있을 때 어, 그 마음 봐요. 어, 진짜 주, 너무 주기 싫어요. 진짜 주면 안 될 것 같아요. 나한테 이거 너무 소중해요. 그 마음 보면 바로 줘야 돼요. 그런 도전, 그런 도전 우리 마음에 너무 필요해요. 너무 넓게 해줘요. 사실 우리 자꾸 그 편안한 마음 안에 침체하게 돼요. 그래서 살펴요. 침체 안 되게 계속 마음 살펴야 돼요. 만약 그 제가 아무 종교 없었어요. 근데 부처님 가르침 듣고 좋아서 수행 시작했어요. 절에 가, 가기 시작했어요. 새로운 사람 만나기 시작해서 이미, 이거 이미 너무 큰 도전. 이렇게 해도 돼요. 이런 도전 하다가 근데 거기서도 이렇게 하다가 이미, 이미 몇 년 지나서 편안해졌어요. 거기도 침체하게 돼요. 자꾸 도전하는 상황 만들어야 돼요. 스님들도 똑같아요. 저 경험으로. 스님 처음에 되면 엄청 큰 도전. 진짜 완전 모든 거 버리고 스님 돼서요. 너무 큰 도전, 너무 크게 성장돼요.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익숙하면 거기도 멈추게 되고 침체되게 되고 그래서 거기도 자꾸 살펴야 돼요. 그리고 자꾸 그 침체되는 마음에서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가야 돼요. 내가 어디에 멈춰 있어요? 뭐 하기 싫어요? 어떤 사람 만나기 싫어요? 어떤 행동 하기 싫어요? 어디에 가기 싫어요? 이런 거 살펴야 돼요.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으면 몰라요. 근데 뭔가 하다가 이런 마음들이 일어나요. 누가 뭐 어떤 사람 계속 나한테 와요. 난 그 사람 너무 싫어요. 계속 와요. 그럼 이거 너무 좋은 도전. 그럼 한번 그 사람하고 같이 가요. 어디 뭐 잠 커피 마시러 아니면 뭐 그 사람 원하는 거 같이 해요. 아니면 뭐 어디에 가자고 가자고 너무 가기 싫어요. 한번 가요. 근데 지혜 있어야 돼요. 너 무조건 뭐 술 마시러 가요. 뭐 <laughs> 지혜롭, 지혜롭지 않은 행동 안 하고 지혜로운 행동.
이런 편안한 구역, 우리 안에서 편안한 구역 자꾸 커져야 돼요. 만약 우리 아무 도전 안 하면 그냥 편안한 구역으로 계속 편안한 구역에서 있고 즐기, 즐기고, 그럼 그 편안한 구역 줄어져요. 나이 되면서. 그리고 옛날에 우리 괜찮은 거, 할 수 있는 거 나이 들면서 그거도 하기 싫어져요. 왜냐면 편안한 구역 도전 안 하기 때문에, 그 밖으로 안, 안 나가기 때문에 계속 줄어져요. 그럼 나중에 진짜 나이 되면 점심 자기 원했던 국 없으면 벌써 히스테리 <laughs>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너무 작아요. 편안한 구역, 마음 안에. 마음 너무 좁아졌어요. 그래서 날마다 도전, 도전, 더 도전. 내가 어디서 멈추고 있어요. 그냥 앉아서 안 보여요. 근데 상황에서 쉽게 쉽게 그런 거 나타나요. 근데 살펴야 돼요. 안 살피면 못 봐요. 그냥 자동적으로 도전 안 하게 돼요. 우리 자동적으로 본능적으로 편안함 그 구역에 있는 거 좋아해요. 좋지만 그 성장 없는 거 그거 알아야 돼요. 그리고 우리 도전 안 해보면 우리 그 마음에 얼마나 걸려 있었어요. 안 보여요. 그냥 자동적으로 살고 자동적으로 행동하고 반응하고, 어느새 아주 작은 도전 해보면 와, 나 지금까지 왜 이렇게 안 했어요? 나 감옥 속에서 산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저는 이런 경험이 있어서, 있어요. 아주 어렸을 때, 진짜 어렸을 때, 지금 생각하면 너무 신기해요. 세 살, 네 살 정도? 너무, 지금까지 너무 기억, 분명히 너무 잘 기억해요. 그 느낌. 그때 제가 유치원 다녔어요. 그때 너무 일찍, 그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서 어머님하고 같이 유치원 갔었어요. 아침마다. 근데 일어나는 거 너무 힘들었어요. 아침마다 진짜 지옥 같았어요. 징징거리고 너무 너 잘 거야. 너 아침마다 정말 너무 고통스러웠어요. 아침마다. 나, 나뿐만 아니고 어머님도 나 다른 사람 다 너, 다 고통스러웠어요. 왜냐면 바로 바로 못 일어났어요. 너무 오래 일어날 때 진짜 일어날 때까지 오래 걸리고, 그리고 일어나면 너 너무 안 좋았어요. 기분. <laughs> 모든 사람 나 때문에. 그 세 살, 네 살 이거 이거 당연한 거예요. 근데 저도 모르게 어느 날 뭐 때문에도 몰라요. 근데 갑자기 어느 날 그 기분 기억나요. 아니, 어느 아침 일어나서 갑자기 이런 느낌 생겼어요. 뭐 깊은 생각도 아니고 그냥 느낌. 이렇게 힘들게 일어, 일하면 너무 고통스러워요. 그냥 일어나면 돼요. 아무 고통 없이. 그냥 아침 되면 나를 깨우면 눈 열고 몸으로 앉아서 뭐 옷 입고 준비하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왜 이렇게 하기 싫어요? 너는 눕고 너, 아, 너무 고통스러워. 안 일어날 거야. 어차피 일어나야 될 거야. 안 일어, 어차피 이렇게 해도 잘 수 없어요. 그럼 그냥 일어나면 돼요. 너무 진짜 확실한 이런 느낌 들었어요. 세 살, <laughs> 네 살이나. 그래서 그때부터 그, 그 아침에, 아침부터 그냥 아무 말 없이 아무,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일어났어요. 그리고 뭐 그냥 준비해서 다 그냥 어머, 어머님하고 그냥 같이 유치원 갔어요. 와, 너무 지금까지 그 느낌 기억나요. 너무 자유, 자유로운 느낌 같아요. 뭔가 떨어진 것 같아요. 뭔가 어디 닫혀 있는 것 같았어요. 그동안 뭔가 벗어난 것 같아요. 그런 <laughs> 느낌 들었어요. 근데 그때부터 일어나는 거 한 번도 문제 없었어요. 그리고 항상 그때부터 어머님 너무 놀랐어요. 갑자기 어느 날 아무 문제 없이 일어났어요. 왜 나한테도 여러 번 물었어요. 왜 그랬어요? 그, 어, 어, 왜, 왜 어떻게 변했어요? 갑자기 어, 어떻게 쉽게 일어나요? 뭐, 뭐 때문에 이렇게 쉽게 일어나요? 어머님 여러 번 물었어요. 근데 설명도 못 하겠어요. 뭐, 세 살, 네 살, 뭐, 무슨 설명, 생각도 없어요. 그냥 뭔가 느낌으로. 그, 갑자기 그냥 결혼하면 돼요. 뭔가 다 던졌어요. 이거 그냥 그 모르게 이런 거 생겼어요. 이- 우리 다 그런 거 그런 어, 경험 다 있을 거예요. 작은 큰 경험 이런 거 다 있을 거예요. 와, 갑자기 뭐 다른 세상 열어서 이렇게 지금 뭐 몇 년 동안 몇 십 년 동안 이렇게 해서 힘들게 해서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그냥 그냥 이거 던지고 그냥 이거 너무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런 어, 경험 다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안 일어나도 이런 뭐 저, 저절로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도 자기가 도전 뭔가 보면 아, 여기서 내가 진짜 걸러서 조금씩 도전. 예를 들어서 너, 내, <laughs> 내 경험, 저는 전화하기 너무 고통스러워요. 뭔지 모르겠어요. 전화하는 거 너무 불편하고 너무 최대한 안 하고 싶어요. 특히 한국에서 못 알아들을 것 같고, 근데 리투아니아에서도 똑같아요, 사실. 근데 한국에서 더, 더더욱, 그리고 핑계 있어요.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. 나를 사람들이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. 절대 안 하고 싶어요. 어느 쪽, 말 사실 다 알아들어요, 사람들이. 근데 너무 안에 뭔가 그게 있어요. 절대 나 어, 전화하는 거 못해요. 안 돼요. <laughs> 안 돼요. 그런 거 진짜 지금도 있어요. 전화하는 거 진짜 싫어요. 그래서 자주 보살님한테 뭔가 정화해야 되면 보살님한테 부탁해요. 근데 어떤 데 그 마음 보면 잡으면 아, 너무 싫어요. 그래도 내가 직접 이 정화할 거예요. 그때 그 마음 그냥 그대로 하면 와, 너무 좋아요. <laughs> 기분도 너무 좋아져요. 근데 다음에 더 싫어요. 근데 그래도 넓어져요. 이거 할 때도 조금씩 조금씩 뭔가 마음 그래도 뭐 넓어져요. 그런 도전 우리 다 찾아야 돼요. 날마다. 그렇, 그렇지만 도전이고 과도한 도전도 있어요. 필요 없는 어, 너무 고통 많이 자기한테 주고 너무 아픈 도전 그런 거 하면 선정 없어요. 그래서 과도한 도, 도전 안 해야 돼요. 과도한 어, 도전 쓸데없어요. 그냥 적당한 자기한테 맞는 도전 찾아야 돼요. 너무 과도한 자기 일부러 지금 어디 전쟁 가서 아니면 어떤 사람한테 그런 거 필요해요. <laughs> 전쟁 가는 것도. 근데 어떤 사람 이거 완전 안, 절대 안 돼. 그 사람 무너져요. 그래서 과도한 도전 하는 거 아니고 자기한테 맞는 적당한 도전 날마다 날마다 찾아야 돼요. 그럼 마음 넓어지고 그 도전하는 것도 줄어져요. 왜냐면 마음 넓어요. 그리고 그 과도한 도전도 줄어져요. 왜냐면 너무 많은 다 할 수 있어요. 우리 쉽게. 사람하고 말 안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그럼 한번 가서 말해봐요. 사람하고 너무 많이 항상 말하고 싶은 사람이면 한번 가서 말하는 것보다 그 사람 말 들어보는 거로 그런 도전. 자꾸 살펴야 돼요. 어떤 도전 나한테 필요해요.
날마다 날마다 나타나요. 날마다 날마다 한 도전이라도 해보십시오. 그래서 선정되어 우리 수행, 큰 수행되어 자꾸 그 편안한 마음 넓어지고 더 넓어지고 넓어지고 그런 수행, 그런 도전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